당신의 지갑이 고마워할 쇼핑 비밀을 여기서 다 알려드립니다. 준비되셨나요? 오 위입니다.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간식, 펫쉴드 흑염소 뿔 껌으로 튼튼한 치아 건강을 선물하세요. 천연 흑염소 뿔 껌 열 개가 삼만 육천팔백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백 퍼센트 황태로 만든 건강 간식, 황태를 그대로 담다 무염 황태가루 백 그램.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한 보양식으로 딱이에요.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반려동물의 건강한 피부와 윤기나는 털을 위한 특별한 선물, 마이뷰 스킨 헤어 피모 영양제와 유산균 세트가 만났어요. 동물병원 정품으로 안심하고 선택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, 셀프 미용과 목욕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접이식 테이블이 할인 중이에요. 견고한 강아지 거치대와 책상으로 댕댕이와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러뷰펫 메쉬 입마개는 산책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통풍이 잘되는 시원한 메쉬 소재에 눈에 띄는 형광색으로 디자인되어 우리 댕댕이의 안전을 지켜줍니다.